놓이니까 검토실에서 소리가, 소리를 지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희망이 될 수도 있다고 본 거죠.
아, 이 장면에서 근데 권주리 선수가 사전에 조금 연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이제 보통 이제 자주 나오는 프로 실전부에 자주 나오는 수는 좌상 네, 삼삼이랑 아니면 여기 걸치는 거, 아니면 여기 좌 삼삼까지 한 세 가지 정도 네, 프로 실전부에 자주 나오는데
와. 오늘 뭔가 퀄리티 높은 해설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
네. 근데 여기 <laughs> 세 칸 높은 협공을 했어요.
어? 라떼는 밑으로 가는 게 정설이었는데.
음, 그쵸. 이게 근데 이 수도 약간 뜻이 있어요. 축관계가 있어요.
헉, 무슨 추?
여기서 만약에 백이 다른 곳에 손을 돌렸을 때 흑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거의 외길이에요.
네.
근데 이 장면에서 백이 이 한 점을 먹게 되는 거는 흑이 치받는 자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네, 이것은 흑이 약간 잘된 결과고요.
잘 된 거예요? 오.
그게 싫어서 백이 이쪽을 젖힌 반발을 하면 여기 끊습니다.
음흠. 음흠.
여기 끊게, 끊게 되고 여길 늘면 그때 이 축이 흑이 좋다. 네, 그쵸.
높게 있어야 축이 된다.
아마 이거를 조금 생각을 하고 간 것이 아닌가.
뭐야? 해설 천재 아니야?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아, 그래서 장혜령 선수도 이 교환을 하나 하고 여기를 보강을 했어요.
<laughs> 어. 아, 아.
이, 네, 이 뜻은 흑이 이렇게 받아두게 되면 그때 이 교환이 약간 흑을 중복으로 만들었다.
지켜두겠다.
그런 뜻으로 볼 수 있어요.
잘하네. 준비를 많이 했네.
<laughs> 어, 여기서 이 장면에서 서로 큰 실수가 한 번씩 나오는데요.
어.
일단 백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자리나 이 자리를 보강을 했어야 돼요. 실전에 이쪽을 이었는데요. 흑이 만약에 이쪽을 밀어갔더라면 흑이 상당히 좀 앞선 채로 중반을 맞이할 수 있었어요. 네.
아, 당장 끊어가는 거네요?
네, 이 백이 만약에 여기서 치받게 되면 이미 이 자체로 이때 막아가더라도 이 자체로 네, 집으로 상당한 득이기 때문에 근데 실전에 여기 민수가 큰 실수였어요.
아, 끊는 게 아니고. 음.
네.
아, 교환을 하지 않고.
아마도 이게 급소라고 좀 생각을 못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흠.
네. 그래서 여기까지 돌아와서는 바둑은 돌고 돌아서 다시 오 대 오가 됐습니다. 여기서 장혜령 선수가 좀 만만치 않아질 수 있는 상황에서 좀 실수를 했어요. 이거는 자주 나오는 맥점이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도 알아두시면 좋은 맥점인데 여기서 실전에는 일단 이걸 그냥 밀고 밀었어요.
음흠.
이게 좀 실수였어요.
어, 나 이거 맞춰볼래.
어, 한번 맞춰보시죠.
한 칸!
아, 정답입니다.
야!
아, 괜히 귤타구가 아니네.
맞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길 찌르면 근데 넘어갑니다.
음흠.
이게 단, 단수를 쳐도 여길 찌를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자리가 이게 축이기 때문에 네, 찌를 수가 없고 흑은 반대로 찔러야 되는데 그때 여기 젖힙니다.
음. 네. 그치. 이제는 잊지 않지.
네, 이렇게 되면 수가, 수로 좀 차이가 난다.
음, 음.
그래서 여기, 여길 막아갔을 때 좀 차이가 난다.
아.
아, 이제 좀 혼 좀 내야 될 것 같은데 이 수가 거의
어. 헉, 뭐야?
네, 그러게요.
그래프가 몇 퍼센트가 떨어져요?
이 수가 거의 바로 끝날 수도 있었던 좀 위험한,
엄청 위험한 수. 근데 끝날 수도 있었다는 건 끝내지 못했다는 <laughs> 건가요?
끝내지 못했다. 그 이유가 자세히 보시면 이 백돌은 살아있거든요.
네.
이곳을 끊게 됐으면 흑이 아주 괴로웠다. 여기 보면은 이게 <laughs> 흑이 연결이 안 돼요. 이 교환을 하고 이곳을 붙이게 되면 계속 따라 나가도 이곳을 끊는 게 성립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거의 죽었다고 보는 것 같아요.
으흠. 아, 그렇네. 어허. 거의 중요 포인트를 하려고 하는데 거의 대부분이 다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예, 이 바둑은 좀 그래프가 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좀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없습니다.
아, 아.
근데 지금은 내 그래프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 뭐 잘해봤자 반, 한 집, 두 집 승부기 때문에, 네.
아, 아, 집 차이가 크지 않으니까 그래프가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네요.
음. 한두 집 손해만 보면 바로 역전되고, 그리고 끝내기 맥점 하나 보여드리고 이 바둑을 끝낼까 하는데요.
그니까, 그건 어렵지. 어? 뭘까?
여기서 흑이 굉장히 좋은 수가 있었습니다.
어, 찾아보겠.
네. 이 백 대마에 대한 좋은 수가 있었어요.
맞아.
끝내기로.
아니야?
김성호님이 맞추셨는데
아, 끊어요? 끊는 게 돼요?
여기 끊는 게 굉장히 좋은 수였어요.
단수, 단수 치면?
이거 단수 치면 그냥 한 점 공짜로 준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이거 한 번 더 나갑니다.
응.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이으면 여기 붙이게 돼서 환격으로 백이 죽어요.
예.
그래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서 또 한 번 또 나가요.
응.
여기 그럼 있, 있게 되는데 그때 이걸 돌려치면 백이 세 점을 땄죠. 세 점 따고 흑이 하나를 땄기 때문에 여기는 사석은 백이 두 개가 많고 여기 세 집, 네 집, 다섯 집, 여섯 집, 이게 총 여섯 집이 났어요.
음. 음흠.
예, 실전에는 여기서 그냥 돌려치는 바람에 사석은 아까 백이 하나 따고 흑이 하나 땄으니까 사석은 똑같은데 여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집이 나서 한 집 손해.
아. 어. 그렇네. 한 수, 한 집 손해봤네.
네.
어, 완전 신기하다.
이걸 이렇게 미세한 바둑에서 한 집 손해를 봐서 여기서 사실상 승부가 네, 결정이 났습니다.
음. 아, 보, 보기가 조금 네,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네, 이거 솔직히, 솔직히 어려워요, 이거.
와, 되게 좋다, 이거, 근데. 이게 공배 메우다가 약간 해프닝이 나올 뻔했거든요?
네, 해프닝이 날 법한 장면이 있었어요. 애초에 여기서 사실 백이 이곳을 지키긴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지켰으면 별 탈이 없었어요. 실전에는 이렇게 받아가지고 여기서 조금 애매한 상황이 됐-, 네.
아니, 내가 이거를 방송으로 보고 있었는데 다음 수에 이제 장혜령 프로가 결국은 보강을 했어요.
음. 네, 결론은 보강했습니다.
이수가 놓이니까 검토실에서 소리가, 소리를 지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희망이 될 수도 있다고 본 거죠.
그렇죠. 권주리 선수한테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손을 빼게 되면 여기를 단칩니다.
어,
여기 단치고 여기 가만히 늘게 되면 여기서 괴로워요, 백이.
받기가 근데 너무 괴롭네.
네.
그때 장혜령이 그 자리를 안 뒀다면 포스코에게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아, 그러니까요.
아, 그렇습니다. 네.
권주리 선수가 지난 시즌에서는 삼지명이었는데 성적이 너무 좋아서 주장으로 발탁이 됐거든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일지명으로 처음 발탁이 됐기 때문에 부담감이 좀 심할 것 같아요.
음, 부담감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송규상.
김규리입니다.
저희 바둑TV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더 많은 바둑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